여러분, 저는 오늘 과거에 갇힌 자 그리고 미래를 열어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텐데요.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과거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도요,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몰라요. 과거에 머물러 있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엄청나게 열심히 무언가를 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27장 62절 말씀을 보니까 바쁘게 일하려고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모였느냐? 대제사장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누가 모였습니까? 바리새인들이 모였습니다. 또 누가? 본디오 빌라도가 모였습니다. 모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들의 세상이 됐는 줄 알았는데 또 모이는 거예요. 왜냐? 불안해서 그래요. 불안해서. 뭔가 자꾸 생각나는 게 있어가지고 도저히 자기 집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회합을 하는 겁니다. 회합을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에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난다 한 것을 우리는 기억하노니. 여러분, 빌라도가요, 바리새인이요, 대제사장이요, 믿음이 좋습니다. 믿음이 너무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는 그 과정 속에 다 도망쳤습니다. 그 베드로 같은 사람은 가야바의 뜰에서 예수님은 나는 모른다, 나는 모른다, 심지어는 욕까지 하고 저주하면서 예수님 곁을 떠나갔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예수님 곁을 지킨 사람들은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 제자 중에서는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요한밖에 없습니다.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기억나십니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왜 엠마오로 돌아가죠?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자기의 꿈이 사라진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면 자기도 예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이 건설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리를 얻어서 통치자의 반열에 올라서 성공하는 인생을 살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끈이 떨어진 거예요. 미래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꽁꽁 숨어 있었습니다. 두려워서 자기들을 잡아갈 로마 군사들의 그 압박에 못 이겨서 숨어 들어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지식적으로 믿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가 믿음이라고 표현했습니까? 아니면 지식이라고 표현했습니까? 지식으로 알고 기억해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쁘게 회합을 하는 거예요. 믿음은 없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말을 기억해냅니다. 기억해내요. 그래서 그들은 무덤가에다가 사람들을 배치합니다. 그리고 무덤을 열 수 없도록 인봉합니다. 석회석을 갖다가 이겨가지고 돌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다 봉해버리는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시멘트 갖다가 무덤을 완전히 봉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어떤 얘기를 합니까? 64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자, 부활에 관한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부활에 관한 얘기를 누가 합니까? 믿지 않는 이들이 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부활한다면 큰일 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시체를 도둑질해다가 부활했다고 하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통제할 수가 없으니까 반드시 무덤을 지켜야 된다. 경비병들을 세워라 라고 하면서 초긴장 상태로 들어가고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성경을 연구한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들, 성경을 연구하며 성전에서 가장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100% 믿고 100% 지켜야 하지만 우리의 존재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이 존재감, 정체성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뜨림 없이 지켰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아요. 메시아로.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새로운 세상이 열리면 자기들의 설 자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오면 행복한 그런 인생이 펼쳐지는데 이전보다 더 상상도 못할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데 새로운 세상이 오면 내 자리가 위협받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대제사장직에 위협이 오기 때문에, 바리새인으로서 이 회당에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내 자리가 흔들흔들거리면서 나의 존재감이 물거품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그들은요, 과거 속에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과거를 부정해버리면 자기들의 인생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요, 그래서 과거 속에 존재하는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누굴 붙잡는다고요? 과거 속에 하나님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과거 속에 지금 생동감 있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면서 움직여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는 게 아니라 과거 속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만 붙잡고서 오늘의 자기에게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만 묵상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자리만 꽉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짠하고 등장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가잖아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가지고 채찍을 들고 성전을 뒤엎으셨는데 초반에, 사역 초반에도 한번 뒤엎으셨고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마지막에도 한번 뒤엎습니다. 두 번 뒤엎는데 첫 번 뒤엎으셨을 때 난리가 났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보다는 갈릴리를 택해서 그곳에서 오랜 기간 동안 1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거기서 사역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와요? 아니에요. 갈릴리로 가는 거예요. 명절이 되었는데, 유월절 명절이 되었는데 예루살렘에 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옵니까? 아니면 갈릴리로 옵니까? 갈릴리로 오는 거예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속에 얽매여 살며 과거의 그 빛을 가지고 현재의 자기 자리를 지켰던 제사장들 또 바리새인들은요, 자기 자리를 빼앗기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 눈에 볼 때에 예수님은 메시아가 분명해요. 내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은 메시아가 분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고 부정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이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너무 잘하니까, 말씀을 너무 잘하니까, 구약의 메시지를 너무 잘하니까 그 메시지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던 그 메시지가 자꾸 뛰쳐나오는 거예요. 3일 후에 부활하리라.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 제자들은 무서워서 다 도망갔는데, 제자들은 무서워서 다 숨어 들어갔는데, 제자들은 무서워서 다 이제 해가 뜨고 안식일이 지나면 도망가야지, 이 생각만 하고 있을 때에 이 과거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사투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과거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무서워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보다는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성경도 많이 읽더라고요. 하나님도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우리는요, 누굴 사랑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이에요. 우리는 누굴 믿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알아야 되죠. 여러분, 이런 과거에 사무쳐가지고 갇혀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미래를 향해서 늘 헌신하고 헌신하고 또 헌신하고 변함없이 자리를 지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자리를 지킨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도 예배 후에 이제 대청소도 할 텐데, 대청소할 때도 보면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또 이제 달걀도 이제 포장하면서 부활절 또 선물 준비할 텐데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봉사의 자리를. 또 누가 있습니까? 내일 이제 뮤지컬, 칸타타 뮤지컬 있는데요. 성가대 자리를 지키고 또 뮤지컬 연습하는 자리를 지키고. 아, 여러분들 예배당 4층 예배당 한번 구경 가보세요. 엄청난 게 뭐가 있습니다. 야, 참 누군가의 헌신 때문에 내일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헌신 때문에, 여러분의 헌신의 과정 때문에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자리를 지킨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가 지켰습니까? 여자들이에요. 여자들. 마태복음 28장 1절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28장 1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여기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가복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봅니다. 시작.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아멘.
자, 여기서는 여인들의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이제 등장합니다. 세 명의 여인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예수님을 목격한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일곱 귀신에 들어서 인생을 포기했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 회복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늘 가난했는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늘 물질적인 봉사를 하면서 참여하며 하나님 나라 완성에 헌신했던 자가 그 여인입니다. 그 여인은 그 은혜를 알았어요. 은혜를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에게는 이미 새로운 덤으로 사는 인생, 이미 오래전에 사람이 아닌 귀신 들려 죽을 수밖에 없는 여자다운 여자의 인생을 끝내버린 인생으로 살았지만 예수님 때문에 나에게는 덤으로 사는 인생이 주어졌으니 오늘 사는 나의 인생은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곁을 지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지켰던 또 다른 여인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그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다라고도 표현하고 있는데 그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배로 낳은 이 아이 요셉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면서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봅니다. 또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살로메입니다. 살로메. 늘 치맛바람을 일으키면서 예수님 곁을 따라다녔던 여인이 있습니다. 내 아들 야고보와 요한 책임져 주셔야 합니다. 우편에 좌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예수님 내 아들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 살로메는 치맛바람을 일으키면서 예수님 곁을 따라다녔습니다. 근데 죽음의 그 현장에 이 여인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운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운명했을 때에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또다시 미래를 향해 나아갔던 위대한 지도자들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갇히지 않고 미래를 열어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본디오 빌라도에 가서 시체를 내릴 것을 허락받습니다. 또 니고데모라는 바리새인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나는 예수가 진정한 메시아임을 믿는다 라고 하면서 과거에 갇히는 것을 깨버립니다. 자기의 정치적인 생명이 끝나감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자기들이 누렸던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자신의 빈 무덤에, 그리고 예수님의 장례 옷과 향품을 들여서 장례를 급하게 치릅니다. 과거에 갇히지 않았어요. 자신이 누리고 있던 거 이거 겁내지 않았어요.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데, 물거품처럼 사라질 수도 있었는데 그들은 그거 아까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신을 드러내면서 바리새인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자기의 적이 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과거에 갇히지 않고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서 무덤에 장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무덤에 계신 예수님 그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안식일날 예수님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16장, 마가복음 16장 1절 말씀인데요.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16장 1절 말씀 한번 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자, 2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여기 아주 재밌는 사건이 나옵니다. 1절과 2절 사이에는요, 시간의 간격이 존재합니다. 시간의 간격이 존재해요. 여러분, 우리는요, 안식 후 첫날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갔다, 여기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는요, 무덤에 찾아가기 전에 여인들이 행한 행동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유심히 성경을 보다가 이 부분을 찾아냈어요. 이게 뭐지? 예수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향품을 사다 두었다. 언제 사다 둔 걸까? 언제 사다 두었을까요? 언제 사다 주었을까요? 예전에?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 아닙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 유대인의 안식일은요, <clears throat> 유대인의 안식일은 오늘날로 시간으로 계산해 보면 금요일날 저녁 해가 떨어짐부터 시작해서 안식일이 되는 거예요. 안식일이 예수님이 금요일날 오후 3시경에 운명하시고 예수님의 죽음에 장사 지낸 시간은 3시간에서 3시간 30분 정도밖에 안 남은 거예요. 왜? 6시가 지나가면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해가 떨어지면 금요일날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한 거예요. 아주 급해요. 그러면 안식일의 끝은 언제냐? 안식일의 끝은 언제냐? 언제일까요? 토요일날 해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안식일이 끝나는 거예요. 해가 떨어지면 안식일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시 안식일이 끝나면 잠시 잠깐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가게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가게 문을 열기 시작해요. 그때 잠시 잠깐 열린 그 시간을 틈타서 여인들이 두려웠지만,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로 인해서 두려웠지만 자신들이 의지했던 12명의 제자들이 두려워 떨면서 다 숨어 들어가서 공포에 떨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들은 누구만 생각했느냐? 예수님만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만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해 주셨던 은혜만 생각한 거예요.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은혜가 오늘도 내 마음을 사로잡기 때문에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해가 떨어지면서 이제 일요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일요일이 들어가는 그 시점에 그 여인들은 밖으로 나가서 문연 집을 찾아다니면서 향유를 구하기 위해서 뛰어다닙니다. 그리고 나서 가까이 이 향유를 구해다 놓고 밤을 기다리는 거예요. 밤을 기다리는 거예요. 잠도 자지 않고 밤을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달려가려고? 예수님께 달려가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무덤은 닫혀 있습니다. 경비병들이 무덤을 지킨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그 무덤을 열려면 큰 돌을 옮기려면요, 사람도 필요합니다. 여인들은요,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다. 여인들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뭐만 생각하느냐? 예수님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만 생각해요. 논리적인 사람들은요, 너무 똑똑해가지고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생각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움직이지를 못해요. 움직이지를 못해요. 여러분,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세요.
은혜만 생각하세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만 생각하세요.
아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기억하세요.
아멘.
그리고 그 여인들의 마음을 흔들어 놔서 향품을 준비해 놨다가 여기에 기다리고 있는 그 여인들은요, 새벽이 되자마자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주일 새벽에, 오늘날로 얘기하면 주일, 일요일 새벽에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가로 달려가서 부활을 경험하는 기적의 산 주인이 된 것입니다.
아멘.
저는 그 여인들이 어떻게 이러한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었느냐 생각해 봤을 때 저는 눈물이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눈물. 눈물이 그 여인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눈물이 그 여인들의 눈에 갇혀있던 수많은 것들을 씻어냈고, 그 눈물이 그 여인들을 발걸음을 옮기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새벽 예배를 하는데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옵니까? <laughs> 예. 한편으로는 농부들이 물 때문에 고생하지 않고 농사 짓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비가 많이 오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특별 새벽 예배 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런데요, 이 비가 내리니까요, 세상이 변하더라고요. 세상에 비가 내리니까 세상이 변하더라고요. 화요일 날 그렇게 비가 막 내리더니요, 수요일 날 되니까 개나리 꽃이 피더라고요. 여기 개나리 막 폈어요. 목련꽃이 폈어요. 지금 막 그 뭐죠? 벚꽃이 지금 핀 데도 있고 터지려고 지금 난리가 난리가 아닙니다. 온도가 이제 20도만 올라가면 한 번에 그냥 팍 펴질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냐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울고 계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울고 계셔서 그렇습니다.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못 박혀 돌아가는 그 순간 하늘에서 천둥번개가 치면서 뭐가 떨어지더라고요. 뭐가 떨어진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눈물. 하나님의 눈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물이. 하나님의 눈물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도요, 눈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눈물이 있어요. 대표 기도자가 왜 울었습니까? 대표 기도자가 오늘 왜 울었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가슴을 치는 거예요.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의 눈물을 흘리면요, 세상이 달라 보여요.
이 눈에 보이는 이성적인 생각들이 씻겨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목철 때 설교 들으셨습니까? 죄가 씻겨져 나가는 거예요. 눈물이 죄를 씻어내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있던 그 교만함의 죄들이, 하나님이 싫어하고 마귀가 좋아하는 죄들이 눈물로 씻겨나가는 거예요.
아멘.
눈물의 역사는 위대한 겁니다. 눈물의 역사는 기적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126편에 보면 눈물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라.
아멘.
여러분, 지금은 눈물이 필요한 때입니다. 4년의 고통을 씻어내려면요, 눈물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좋아요 좋아요가 아닙니다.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며 새로운 역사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변화의 장으로 들어가려면, 과거에 갇히지 않고 내가 미래를 움직이는 사람의 삶을 살아가려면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여인들이 눈물을 흘리며 향품을 준비해다가 안식 후 첫날 급하게 무덤에 뛰어나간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뛰쳐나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준비를 해야 합니다. 혼자 가면 안 됩니다. 같이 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같이 일어나가야 합니다. 서강의 식구들이 같이 일어나야 합니다.
아멘.
아멘.
잠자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깨워가면서 같이 가야 합니다.
아멘.
아멘.
병든 자가 있으면 찾아가서 강건해서 데리고 나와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야 합니다.
아멘.
무의미한 인생으로 자신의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에게 찾아가야 합니다. 이 여인들이, 부활을 목격한 이 여인들이 제일 먼저 한 건요, 불안에 떨고 있으면서 무의미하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제자들을 깨운 겁니다. 세상의 아픔 때문에, 세상의 상처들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쓰러져 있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 밖에 살려달라고 외쳐야 되는데 살려달라고 외칠 힘조차 잃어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38년 된 병자처럼 소망 없이 자기는 하나님은 아는데 하나님께 예배해야 된다는 생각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안에 은혜가 있다면 우십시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울으십시오. 눈물로 여러분을 씻으십시오.
아멘.
눈물로 여러분을 씻으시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나는 눈물로 기도하며 과거를 탈출하겠다고 울부짖으며 애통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인쳐주시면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엄청난 성령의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시작될 겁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눈물을 흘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과거에 갇힌 자가 아니라 이제는 부활을 경험한 자가 되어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변화의 주인공들, 기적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시간 주여 세 번 외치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